이번에 안보 상황 점검해 보겠습니다. 평양이 쏘면 워싱턴도 쏜다. 오늘 아침 동아일보 나온 단독 기사 관련해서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기호 경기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죠.
자, 한미 정상회담 개시된 그 시점에 북한이 계속 도발하고 그랬잖아요.
예.
이것도 쏘고 저것도 쏘고.
그렇죠. 네.
그러나 미국도 비슷한 시점에 북한의 간담을 서늘하게 할 미사일 훈련을 했군요.
예. 그 미니트맨 쓰리라고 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군요.
네. 네.
미국의 저거 지금 날아가고 있죠.
네.
아, 이거를 좀 비춰주시면 좋겠네요. 이거 미국의 서부 캘리포니아에 있는 반덴버그라는 미 공군 기지에서 이 태평양, 남태평양 상으로 약 그 음속의 이십 배 이상 육천칠백 킬로미터를 날아가지고 태평양 마샬 제도로 왔는데 이게 핵미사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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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앞에 핵탄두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무려 세 개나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날아가면은 지난 이월 이십팔일은 칠천팔백 킬로미터를 날았거든요.
네.
최대 거리는 만 삼천 킬로미터 가기 때문에 북한은 물론 이란까지 사거리가 해당됩니다.
네. 근데 이게요, 사실은 이제 이게 펼쳐놓은 지도라 그렇지, 이게 동그란 지구처럼 보면은 북극을 지나 저 북, 한반도를 넘어서 이 남태평양까지 왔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는 참 간담이 서늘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그렇죠. 북한으로서는 뭐 아무런 대책이 없죠. 요격할 수도 없고.
네.
예.
자, 이랬습니다. 근데 왜 그랬다고 보십니까? 이게 이제 결국 사후적으로 공개가 되는 건데, 북한 똑똑히 알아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까?
Air Force Minuteman three missiles going on alert with the former seven forty-first Strategic Missile Squadron at Minot.
그렇죠. 첫 번째는 그게 해당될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네.
북한 까불지 마라.
Today's test launch used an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
까불면 바로 우리가 이렇게 미니트맨 쓰리로 응징하겠다. 두 번째는 한국 너무 걱정하지 마라.
네.
북한이 핵 위협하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갚아주겠다.
네. 네.
그리고 요 최근에 지금 한국에서 핵무장 언론도 막 여론도 등장하고
reassembled at Vandenberg and launched by crew members from the
네.
잠수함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ninety-first Missile Wing at Minot.
네.
그런 거를 좀 무마시키는 의도도 있지 않나 봅니다.
The I C B M was equipped with an S test launch took place on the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미국이 계속 그 확장된 억지력 우리한테 제공한다 그러는데 하늘에서 쏘고 땅에서 쏘고 물속에서 쏘고 이 세 가지 전부 다 한반도의 안보를 위해서 미국이 보장을 해왔잖아요.
예.
그중에 하나를 북한 눈앞에 똑똑히 보여준 거네요.
그렇죠. 지금 요 그림에 나오는데 확장 억제 수단이 크게 핵우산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이번은 금년 이월에 북한이 사 차 핵실험할 때 우리 한반도에 전개했던 비 오십이 전략 폭격기, 또 비 투 스텔스도 있고 비 원비 초음속 폭격기도 있고요.
네. 네. 네.
예, 그것이 이제 전략 폭격기고, 그 다음에 이 탄두가 세 개에서 여러 개 있는 방금 어, 엊그제 했다는 미니트맨 쓰리 아이씨비엠.
네.
그 다음에 이 전략 핵 잠수함이라고 이것도 전개한 바인데 여기서 에스엘비엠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저기 그 세 개로 이제 어 지금 그림이 나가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비 오십이 전략 폭격기는 스텔스 기능이 없거든요.
자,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비 투, 비투가 이제 스텔스 기능이 있어가지고 똑같은 이제 성능을 가진 그게 이제 저거보다 더 좋은
네.
이제 초기에는 비투 스텔스가 날아가고요.
거고요. 그리고
네.
비오십이 폭격기가 올 때는 전투기가 엄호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미니트맨 쓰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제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는 다탄두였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러시아하고 같이, 어, 핵무기 감축 협정을 여러 번 맺으면서 현재는 모두 원탄두로 바꿔놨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현재 사백오십 기를 미국이 갖고 있으면서 탄두, 저기 핵탄두는 오백 기를 갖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런데 최근에 나온 소식 보니까 어제 저희가 소개해드렸잖아요. 뉴욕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오바마 대통령이 미국은 어떤 경우에도 핵무기로 상대를 선점 공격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하면 굉장히 멋져 보이긴 합니다만 이것이 중국, 러시아, 북한에 던지는 악영향 때문에 포기하겠다 그랬잖아요.
네.
이거 그대로, 그대로 가야 되겠죠?
그 오바마 대통령이 주창한 게 그 핵 없는 세상 아닙니까?
네.
그걸로 노벨 평화상까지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중국이나 러시아가 북한이 핵을 먼저 사용하는 그럴 경우에 억지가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케리 국무장관이 설득을 해서 핵을 먼저 사용하지 않겠다는 핵 불사용 원칙을 포기하라.
네.
예, 그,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천팔 년 취임 첫 해 베를린 가서 연설했거든요. 전 세계 사람 향해서 내가 핵무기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미국 대통령이지만 자, 핵 없는 세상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해서 노벨 평화상 받았는데 이제 퇴임 앞두고 뭔가 좀 구상을 완성하는 듯한 구상은 가졌으나 현실적으로 포기하게 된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우려스러운 게요.
네. 네.
원래 핵무기라고 하는 게 강대국끼리 국토 면적도 아주 크잖아요.
네.
그러면 한 방 정도 맞는다고 하더라도 다시 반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북한이 만약에 핵을 쏜다 그러면은 사실은 진짜 일 메가톤급 하나면은 서울 전체가 다 죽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 방에 완전히 초토화가 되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먼저 맞고 반격을 한다, 이 자체가 전략적으로 채택할 수 있는 전략이 아니다.
네. 네. 네.
미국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핵 선제 불사용 원칙 자체를 이런 한반도 같은 데에서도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네. 네. 실제로 북한도 보면요. 역시 노동미사일, 에스엘비엠, 뭐 무수단 등을 통해서 위협하는 요소가 굉장히 많잖아요.
계속 미국을 위협했죠. 아예 지도도 거기다 그려놓고 작전 타격 명령까지 내렸죠.
네. 네. 자, 황주, 또 갈마공항 굉장히 이제 익숙해진 지명이 되어버렸습니다. 계속 반복된 이런 미사일 발사 실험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도 그럼 결국 그 대항하는 방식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계속 저희가 준비한 그 그래픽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바마 대통령이 가졌던 생각은 어쨌건 막을 건 막고 또 장기적으로 보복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는 걸 계속 확실히 해놓는 일, 그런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막는 거는 우선 우리 사드 배치 문제도 있지만 사드 이동도 하면 일 점 오 일 만에 되거든요.
네.
그다음에 이 오키나와에서 팩트, 패트리어트 쓰리 요걸 긴급 투입하는 훈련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공격 수단으로 괌에 있는 앤더슨 기지에서 방금 그 하 논설의 말씀 비투 스텔스 폭격기를 배치하고 비원비 초음속 전략 폭격기를 배치하는데 이건 불과 그냥 수시간 만에 바로 전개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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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자, 결국 미국, 결국 미국이 보장하는 그 핵우산 아래 우리가 이제 비핵화 원칙도 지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나 이제 미국만 해도 글쎄요, 이번에 오바마 대통령 아시아 순방할 때 보니까 필리핀도 그렇고 뭐 다양한 나라들이 미국에다 할 말 하겠다고 나서는 국면이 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랑 미국도 굉장히 불편한 관계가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흑해상에서 글쎄, 과연 이런 일이 있을까 싶은데 아주 충돌 직전 상황까지 간 겁니까? 저희가 하나 소개를, 지도를 놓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미 해군의 그 최신의 대잠 초계기라고 있습니다.
네.
우리도 이걸 구입할 예정인데 왜 포세이돈이 바다의 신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별칭을 피 팔 에이 포세이돈 정찰기를 훈련하는데 소련이 그렇죠.
그러니까 미 해군이 갖고 있는 정찰기죠.
대잠 초계기 정찰기인데 소련이 수호 이십칠인 전투기를 발진시켜가지고 최저 삼 미터까지 접근해서 충돌 직전까지 갔거든요.
네.
근데 이 아시다시피 요 흑해에는 러시아의 그 유명한 흑해 함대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바닷속 밑에 바다 근데 잠수함이 얼마나 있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대잠 초계 활동을 공해상에서 한 거죠.
네. 네.
영, 영해에서 한 게 아니고.
네, 네.
그리고 이제 크림반도를 얼마 전에 러시아에서 합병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좀 궁금한 게요. 이게 굉장히 빨리 나는 비행기들인데, 아니, 삼 미터까지 접근했다? 그것도 궁금하고, 그게 가능한 건지. 둘째, 왜 이렇게 접근한 건지, 뭐 러시아 말로는 눈으로, 실제 육안으로 뭘 보기 위해서라는데요.
예. 이 비행기가 전투기나 뭐 정찰기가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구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먼저 그 개, 그 개, 비행 계획서를 제출하면 우리 그 레이더 항적상에 나타나게 돼 있고요.
네.
두 번째는 피아 식별 신호를 여기서 발진해서 보내버립니다.
네.
일로. 예, 예, 예.
깜빡깜빡 한다는 건가요?
여기서 피아 식별 장치를 켜놓으면은 이것이 바로 이쪽 레이더 스코프의 항적이 보여가지고, 아, 우리 계획된 우리 비행기다, 아니다, 알 수 있고.
네.
세 번째는 그도저도 안 되면 바로 이런 식으로 요격기를 띄우는 겁니다.
네.
요격기를 띄워서 되게 좀 원거리에서 관측을 해야 되는데 이건 옆으로 비행도 상당히 위협적인 비행을 했거든요.
네. 삼 미터까지 바짝 붙어서 과연 이렇게 미군, 미 해군, 미, 미군의 마크와 네이비라고 쓴 해군 마크를 보고 싶었다 그 얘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 위협을 가한 거죠. 사실은 이 위에서 정찰활동 하지 마라.
네. 네.
대잠 초계 활동 하지 마라. 좀 협박하는 거죠.
자, 현재 양쪽 주장 다 다릅니다. 뭐 공해상에서 왜 못하느냐라고 하는 미국과 함께 아니 식별이 없었다.
그렇죠. 예.
그러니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이건 같은 편끼리니까 저렇게 바짝 붙어서 편대 비행할 수 있는 거잖아요. 비슷한 상황이 연출됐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소련이 러시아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렇게 갇혀온 게. 몇 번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인데 이번에 이제 결국 미국이 북한을 압박하는 국면이 계속되면서 미니트맨이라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시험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무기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심리전적 요소도 있는데 북한을 향해서 정보를 끊임없이 밀어넣겠다는 것이 오바마 대통령 임기 마지막 해지만 아주 단호한 의지를 밝힌 게 있는 거죠.
그렇죠. 정보 폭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북한같이 폐쇄된 집단에서는 진실을 알려주는 게 북한 체제를 무너뜨리는 김정은 정권을 약화시키는 가장 좋은 비결이 됩니다.
네. 네.
아, 이번에 그 대북 제재법이 통과된 다음에 미국에서는 이게 검열을 받지 않고 무제한적으로 북한 지역에 뭐 유에스비, 라디오, 디비디, 또 태블릿 피씨 이런 걸 그냥 보낼 수 있게 돼버렸습니다.
네. 네.
그러면 북한 정권이 한국 드라마도 볼 수 있고 북한 주민들이 미국 드라마도 보면서 야, 우리 속았다!
네.
이런 것이 쌓이다 보면 어느 날 폭발할 거 아닙니까? 동독이 무너지는 배경에도 보면은 그 텔레비전이 많은 영향력을 줬더라고요.
네. 그런 것처럼 이제 일단 오바마 정부는 이제 총력전을 피기로 한 것 뭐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분명히 기억하는 건요. 항공유라는 것이 이제 북한의 군사, 공군 훈련기 연습도 하기 때문에 지난번 유엔 제재를 통해서 딱 자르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하종대 국장, 어떻습니까? 북한이 에어쇼를 합니까? 그 기름 다 어디서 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은 북한 같은 경우에 이제 남쪽에서 우리하고 미군이 같이 훈련을 하게 되면요.
네. 네.
북한의 전투기가 반드시 동시에 뜨도록 돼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이 그동안에는 계속 해왔던 게 최근에 와서는 그 항공유가 없기 때문에 아예 뜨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렇다면은 사실 비행기가 떠 있다가 갑자기 폭격을 하게 되면은 그냥 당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걸 알고서도 못하고 심지어 훈련을 할 때 직접 하늘에 올라가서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모형 비행기로 훈련을 하는 장면이 공개되기도 했잖아요.
네.
그런데 최근에 어쨌든 중국이 유엔 안보리의 제재 결의안을 잘 준수를 하고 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에어쇼를 하겠다고 하는 걸 보면은 실제로 과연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데 대해서 의문이 듭니다.
예전에 기름이 없기 때문에 북한의 공군 전투기 조종사가 사격 훈련할 때 이렇게 막 모형 막대기를 들고 다닌 거 저희가 봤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근데 에어쇼를 한다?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에어쇼도 크게 한 세 가지로 하더라고요.
네.
높은 고공에서는 미그 이십일 기 뭐 이런, 이런 고공 전투기들이 하고, 또 중간에서는 헬기 계열, 그다음에 밑에는 스카이다이빙 및 낙하산 쇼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이 항공유가 군용은 금지됐지만 왜 민용은 허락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죠.
러시아가 나중에 반대해서.
구, 구멍이 좀 뚫려 있었던 거죠.
그렇죠. 거기에서 전략분이 하나 있고, 북한이 그 자체적으로 항공연료 가, 가공 생산 능력이 있답니다.
네.
이번에 저장되고 저축된 거를 한꺼번에 보여서 좀 외화를 벌려는 것 같습니다. 저것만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원산과 금강산과 마식령 스키장을 연결해가지고 약 칠 박 팔 일간 여행 상품권을 판대요.
네.
약 우리나라 돈으로 막 삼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유엔 안보리의 대북 결의안 어렵게 통과됐기 때문에 전 세계가 단단히 북한으로 들어가, 흘러들어가는 돈 막는 줄 알았으나 역시 구멍이 뚫렸다는 걱정을 했었는데 역시 그 구멍은 여전히 더 커 보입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김기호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이번에 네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순위 확인합니다.